리포터 고맙습니다. 오늘 이종혁 투수가 선발 투수로 올라왔습니다.
그렇습니다. 워낙 그 뭐 남자의 품격에서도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?
예.
야구 선수로 여러 캐릭터로 등장을 했는데 어, 변화구라든가 그다음에 뭐 투심이라든가 여러 가지의 공을 구사하는 그러한 이종혁 투수입니다.
그렇습니다. 경기 전에서도 이종혁 선수가 좀 컨디션이 괜찮다고 본인 스스로도 좀 밝혔는데 대만 선수들 또 상대로 과연 어떤 피칭을 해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고요. 선수 선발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. 일 번 랴보하오, 이 번 첸빙리, 삼 번 시에쿤타, 사 번 첸웨이첸, 오 번 첸지치앙, 육 번 바이지성, 칠 번 완치행민, 팔 번 코비마, 그리고 구 번의 슌수 선수가 나왔습니다. 오늘 한국 올스타의 수비위치입니다.
자,
오늘 좌익수 최종훈, 중견수 김도형, 우익수의 박성광, 삼루수의 성대현, 유격수 박상남, 이루수의 변기수, 일루수의 오만석, 이종혁 투수와 한상준 포수가 나왔습니다. 자, 일단 공 두 개째를 뿌렸는데 원앤원이 됐습니다.
람보하우 선수는 아이돌 그룹이에요.
예,
어, 더군다나 육상 마라톤 선수로도 출전했던 아주 대만의 인기 있는 선수입니다.
그렇습니다. 뭐 앞서 자막으로도 확인을 하셨지만 아이돌 그룹 뭐 정글의 멤버이자 안무가라고 합니다.
예. 예.
사실 뭐 달리기와 관련이 있는 선수인데 뭐 빠른 단거리 출신은 아니고요. 마라톤 또 선수 출신입니다.
저기 연예인 중에서는 운동신경 굉장히 좋다 이렇게 봐야죠.
당겼습니다. 왼쪽 유격수 정면 박상남 선수가 나와서 일 루에 뿌립니다. 원아웃.
이 박상남 선수, 그러니까 이제 선수 출신을 했던 선수가 두 선수 있죠.
아, 수비 굉장합니다.
이 박상남하고 이 한상준 선수가 선수 출신이고요.
그렇습니다.
자, 지금 보세요. 이런 수비가 있습니까?
예, 그렇네요.
안정된 모습을 보이면서 아웃카운트 깜짝 놀랐습니다.
예, 굉장히 또 여유도 저희가 엿볼 수 있었는데 원아웃 이후에 이전 이 번 챔빙리 선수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.
<laughs> 예. 예.
자, 일단 초구에는 배트를 또 내봤던 챔빙리, 일단 헛스윙으로 출발하고 있는데 이종혁 투수가 좀 순조롭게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맞춰서 잡겠다. 그리고 타자들로 하여금 어, 어떤 타이밍을 맞춰주지 않겠다. 뭐 이런 그 투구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
음, 그렇습니다. 이구 몸쪽 공을 때립니다. 이번에 삼 루수 잡아서 오늘 이봉원 감독이 또 성대현 선수를 또 키플레이로 꼽아줬는데 좋은 수비를 보여줬습니다.
자, 그렇습니다. 그렇죠. 예, 완전히 그 투타의 안정세를 보이는 대한민국 연예인 올스타 팀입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이제 이 사 이후에 삼 번 타자 시에쿤타 선수로 연결이 되겠습니다. 자, 초구는 바깥쪽 변화구를 구사해봤습니다만 빠지면서 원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. 좀 이종혁 선수는 빠른 공 위주보다는 좀 변화구 위주로 좀 투구를 하고 있는데요.
그렇죠.
이 사 이후에 삼 번 타자 시에쿤타. 이거 바깥쪽 공을 쳤습니다. 다시 유격수, 아, 박상남 선수가 빠뜨리면서 일 루에 주자가 나갑니다.
아하.
이 사 이후에 출루.
지금도 유격수 땅볼이었는데 내 안타로 기록이 됐습니다.
아, 내 안타로 기록이 됐죠.
예,
그러나 어, 박상남 선수 정도면은 저 정도 좀 처리해줬으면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.
그렇습니다. 자, 이종혁 투수도 조금은 좀 머쓱한 웃음을 지어봤는데 괜찮다라는 또 표정으로 박상남 선수를 다독여줬습니다.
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었죠.
예. 이사 주자 일 루, 이제 사 번 타자 중심 타선으로 연결이 되고 있는데 첸웨이첸 선수입니다. 이사 주자 일 루, 타이베이 야구팀 일원이었던 선수입니다. 자, 커트 오른쪽 파울볼을 따라가 봤습니다만 잡을 수 없습니다.
아, 이 연예인 야구의 기량들이 양쪽 팀 다 대단하네요.
예.
예. 저희는 오늘 일 회가 안 끝나면 어떨까 할까 사실 걱정을 했지 않습니까?
<laughs> 예.
근데 뭐 저희들의 의심을 완전히 불식시키는 그런 좋은 경기를 치르고 있어요.
그렇습니다. 뭐 기대 이상의 실력들을 보여주고 있는데, 자, 지금은 몸쪽으로 공이 높게 들어오면서 one and two가 됐습니다.
예.
자, 이 첸웨이첸 천구백육십육 년 선수가 되겠고요. 은메달을 딴 중국 타이베이 야구팀의 일원이 되겠습니다. 외야수 출신이라고 합니다.
그렇죠. 모델 겸 배우죠.
예. 자, 일 루에 좀 견제구를 뿌려봤었던 이종혁. 일단 뭐 마운드에서 좀 여유도 보여주고 있는데요.
그렇죠. 저런 견제는 본인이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저런 견제가 나오는 겁니다.
예. 사 구 타격. 자, 지금은 공이 뒤쪽으로 날아가면서 파울볼이 됐습니다. 일단 뭐 백스탑 쪽으로 가는 타구였는데 아, 포수 한상준 포수가 좀 잡기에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여러 가지의 전체적인 그 경기 흐름을 보니까 어, 이게 장난이 아닌데요.
예, 그렇네요.
오늘 야구 얘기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
<laughs>
제가 사실 좀 예능적으로 또 많이 준비를 했었는데 야구 실력들을 보니까 야구에 좀 집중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
예. 그렇습니다. 이게 뭐 이 정도면은 그냥 어떻게 에라도 하고 실책도 하고 막 공도 빠뜨리고 이랬는데 그런 게 없어요, 전혀.
<laughs> 예. 볼카운트 one and two 바깥쪽 looking 삼진.
아하.
쓰리아웃. 잘로 일루 이종혁 선수가 일 회를 이렇게 가볍게 넘기면서 무실점 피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영 대 영의 점수, 이제 일 회 말 대한민국의 공격으로 잠시 후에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 창원 마산구장입니다.